2탄 시작합니다. 자, 드디어 연 날리는 곳이 왔습니다. 풍선 날리는 곳인가요? 드디어 연을 날립니다. 이거 불이 안 붙는 게 신기하다.
기다려요.
네 가지 칼라.
자, 앞으로 저 따라오실게요. 앞으로.
여기는 철길인데 실제로 기차가 다니는 곳입니다. 안전도보, 안전도보. 자, 이렇게 불을 붙이고 하늘로 날립니다. 올리세요. 오, 진짜 많은 사람들이 연을 날리고 있습니다. 불은 꺼지나? 근데 이 청소 누가 하지? 여기는 지금 기차마다마다 다 연을 날리고 있어서 비도 오고 비가 오는 날에 연을 날리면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자, 앞으로 오실게요. 자, 앞으로 오실게요. 앞으로 다 오셨죠? 자, 저희가 오른쪽 간판 하나 보이시죠? 그 가게 안에서 저희가 천원을 날릴 거예요. 거기서 이제 소원을 이제 쓰시고, 그래갖고 인형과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불을 날릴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 철길에 아직까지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차가 다니고 있어, 이게. 그래서 기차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직원들이 이런 호루라기 소리를 내기 때문에 이 소리를 나면은 전부 다 밖으로 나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이제 날리시고 여러분들은 찍으시고 이따가 저희 버스 내리는 게 어딘지 아세요? 네, 알죠? 이따가 5시 10분까지 버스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다음 일정은 대략 1시간 정도가 이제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놈의 취두부 냄새. 저는 진짜 대만은 다 좋은데 이 냄새만 없으면 정말 좋겠어요. 너무 냄새 난다. 자, 여기서 가게에서 예약을 해서 연을 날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교수님입니다. 자, 끝!